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레고 마블 어벤져스 이번 영상은 핀팽품 unlock 영상인데요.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해보죠. 센트럴 파크에서 여기서 쭉 가보면은 저기 마블 코믹스가 보여요. 마블 코믹스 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여기 타임스퀘어가 보이고요. 타임스퀘어를 지나서 쭉 갑니다. 쭉 가요. 쭉 가다 보면 여기 핀팽품이 여기 미션을 주고 있는데 요거를 해봅시다.
Well, this is just fantastic.
안녕?
Just when I'd found something to devote my existence to, other than devouring mortals, it was cruelly taken away from me. I refer, of course, to the restaurant in which I was the acting head chef. Gone in the blink of an eye.
음.
But fear not, for the great Fin Fang Foom will return to the culinary world with his latest venture. Fin Fang Foom's fantastically fresh and filling fat-free Frogurt Factory! All I need are a few ingredients to get me started, and perhaps a catchier name.
음. 요리 재료를, 요거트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갖다 달라 그러는데, 아, 일단은 지도에 표시된 대로 일단은 가볼게요.
Hurry along now. The sooner I can open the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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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the sooner this good city can continue to enjoy my culinary wonder.
여기 핫, 핫. 얘가 뭐 프로걸트? 아무튼 요거트 종류인 것 같은데, 그 뭐 저지방, 저지방 뭐 무지방? 아무튼 뭐 그런 건가 봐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부탁을 했죠. 이거를 찾는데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자, 우유 다섯 개, 바나나 다섯 개. 저 가운데 저거 사과인가? 뭐지? 자, 일단은 요 안에도 있고요. 사과 같은데? 바나나. 아, 여기 있다. 오케이. 핫, 핫. 어, 위에 있는데? 뭐지? 건물 위에 있나?
여긴가? 아니야. 건물 위라고 나오는데? 아니, 뭐지? 아, 여기 있다. 에헤이, 씨, 바나나가 뭐 이런 데 있어. 웃기는 놈들이네. 자, 밑에를 떨어집시다. 건물 아래에 있겠죠? <clears throat>
Rayburn College?
오케이.
Uh, I thought it was Empire State University.
우유. 여기 하나, 여기도, 어, 여기 우유. 우유. 핫. 오케이. 사과, 우유. 바나나. 사과. 어, 다 했어. 자, 이제 핀팽품한테 다시 돌아가면 되겠죠? 스터드를 따라서 가면은 될 것 같아요.
What's taking so long?
여기 있다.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렸니?
Send me those ingredients before my good spatula finds your backside. Marvelous! This is everything I need to make my very first fantastically fresh and filling fat-free Frogurt.
음, 좋아하네요. 뭐, 이, 요거트, <laughs> 요거트 하나 가지고 진짜 아주 난리도 아니구만.
And, as is the case with any successful business, once that first Frogurt is out of the way, the rest just falls into place. That
오케이. 이렇게 핀팽품이 언락이 됐죠? 자, 언락이 됐으니까 바로 열어서 써봅시다. 여기 이십오만 원. 짜잔. 짠. 호! 자, 일단은 날개가 있는 거로 보시다시피 바로 날 수가 있죠. 얘도 이 레고 마블 어벤져스 세계에서 덩치가 거의 뭐 일, 이를 다투는 그런, 그런 캐릭터인데, 일단은 보면은 기능, 일단 기능 하! 하! 기본적으로 힘센 헐크 캐릭터긴 한데 약간은 다, 약간씩 다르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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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라고 해야 되나? fireball을 이렇게 내뿜고요. 내뿜고 근접하면은 근접 공격 이렇게 되고, 하! 되고, 하!
Swear, if one more tells me to keep calm and carry on.
헐크 캐릭터는 보통 thunderclap인데 얘는 이런 식으로 밟아버리기.
어디 또 밟을 데 없나? 오케이, 오케이. 밟아버리기. 밟아버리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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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또, 아, breath를 또 제대로 뿜을 수가 있네. 어? 그냥 이거는, 그 기본 공격은 그냥 빠이어버리고, breath를 그냥 제대로 뿜을 수 있고. 아야, 강력해요. 강력하네요. 일단 날 수 있는데, 아, 슈퍼 점프는 못하네요. 얘가 기본적으로 생물이다 보니까 슈퍼 점프는 안 되는 것 같아. 찻, 하! 아, 당연히 힘센 캐릭터니까 들 수도 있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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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후! 하! 자, 여기서 핀팽품에 또 하나. 커져버리기! 아하. 핀팽품 얘가 여기 레고 마블 어벤져스 세계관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어, 뭐냐, 앤트맨 같은 애들, 앤트맨 클래식 말고, 어, 어디겠냐, 영화 버전으로, 영화 버전으로 하자. 기왕이면은 좀 더 멋있는 버전으로. 앤트맨이 어딨나, 앤트맨이, 여기 있다. 앤트맨. 앤트맨 커지잖아요? 근데 얘도 커진 게 핀팽품 그냥, 그냥, 그냥 덩치에 비해서 그렇게 큰 것도 아니야. 거인화 된 건데. 하지만 얘가 또 커진다면 거인화 앤트맨이 그냥, 그냥 일반, 일반 그런 느낌이죠?
Sorry.
얘가 제일 커, 보니까. 레고 마블 어벤져스 세계에서 얘가 제일 큰 느낌이네요, 보니까.
I rather enjoyed Stark's little soiree.
그리고, 어, 덩치로는 또 우리 데블 다이노소 얘도 빠지지 않는데, 얘도 빠지지 않, 않습니다.
Up until the Kiloform showed up, that is.
뭐야? 얘도 빠지지 않습니다만, 자, 확실히 데블 다이노소어가 더 크죠? 하지만 변신을 한다면 어떨까? 상대가 안 되죠. 얘, 얘 다시 보니까 얘가 레고 마블 어벤져스 내 덩치 일 인자야, 보니까. 핫? 확실히 커지니까 동, 움직임도 좀 느려졌죠. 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Reports of criminal activity close to your location. Guess the bad guys don't want you to get too hasty, huh?
어, 덩치 장난 아니야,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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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스퀘어. 어우, 야. 엄청난다. 엄청나다, 진짜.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얘랑 two shot. 여기서 딱 two shot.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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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야, 이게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아. 와, 씨. 엄청나네요. 오. 잠깐만. 우리 다이노, 데블 다이노소 오지도 못해. 옆에 있지도 못해. <laughs> 있지도 못해. 너무 커가지고. 자, 다시. 우와! 아! 야, 씨. 화면에 잡지도 못해. 뭐 커져도, 근데 뭐 커져도 기본 기능은 비슷하죠? 하! 하! 와, 야, 이거 진짜 완전 고질라다, 고질라. 괴수 영화네. 아, 뭐 괴수 영화 하기에는 좀 약간 좀 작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고질라 영화 보면은 건물만 하긴 한데, 얘는 건물만 하지는 않죠. 모르겠어요. 이게 레고 판이라서 이런 건지 안 그러, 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 아무튼 이렇네요. 커져도 기본 기능 똑같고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기본 기능 똑같고요. 앤트맨 같은 경우는 기본 기능 똑같다는 말이, 앤트맨 같은 경우에는 거인화 되잖아요. 거인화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움직임이 좀 둔화되는 느낌이 있거든. 둔화된다기보다는 움직임이 바뀐다라고 해야 되나? 잠깐만. 자, 일반 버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앤트맨의 기본 작아지면서 커지고 작아지면서 커지고 이 스피디한, 스피디한 그런 맛이 있는데, 때리는 것도 약간 좀 느려지고 이러죠. 하지만 핀팽품은, 아, 무-, 물론 커지면은, 물론 커지면은 좀 느려지는 거 있긴 하지만 기본 콤보나 뭐 이런 거는 그렇게 많이, 그렇게 뭐 바뀌고 그런, 그러진 않, 아, 바뀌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때릴 때가 뭐 때릴 게 없나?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아, 좀 바뀌는구나. <laughs> 아, 제가 착각했네요. 좀 바뀌었네, 바뀌네요. 커지면은 좀 바뀝니다. 커지면 좀 바뀌네요. 자, 아무튼 이렇다는 거. 핀팽품이 레고 마블 어벤져스 세계관에서는 덩치가 일단은 제일 크다는 거 일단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은 여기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This job would be perfect if it wasn't for all the criminals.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럼 저의 다른 영상에서 봐요.